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사도행전 20장입니다. 사도행전 20장 신약성경 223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1절부터 16절까지 읽겠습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아멘.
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사도행전 20장 말씀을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에베소에서 있었던 큰 소동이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에베소를 떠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떠났다가 다시 에베소로 지금 돌아왔죠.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우리 머릿속에 지도가 그려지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 머릿속에 오른쪽에는 에베소라는 아시아 지역이라는 큰 대륙이 있고 거기에 중심지가 이제 에베소고요. 왼쪽에는 우리 소위 유럽이라고 얘기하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냐에 대표하는 도시는 이제 빌립보고요. 아래쪽에 아가야를 대표하는 도시는 이제 고린도나 이제 이 아덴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20절에 바울이 제자들을 불러서 에베소에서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그래서 거기 그 마게도냐 지방을 다니면서 제자들에게 권하고 이제 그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베레아 같은 지역들이 이제 마게도냐에 있었기 때문에 그 지역들을 2차 선교여행 때 다녔던 곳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다니면서 제자들을 복음으로 다시 권하게 되고 헬라에 이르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2절에. 근데 헬라는 아가야 지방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고린도와 아덴 같은 지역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고린도 도시를 들러서 3절에 보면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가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고린도에서 아예 배를 타고 다시 아시아 지역으로 건너가지 않고 바로 이제 이 안디옥 교회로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안디옥 교회나 예루살렘 교회겠죠. 그래서 그쪽으로 가려고 작정했는데 이 3절에 보니까 그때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다시 마게도냐, 그러니까 윗지방으로 다시 거쳐서 아시아를 지나서 다시 가기로 계획을 변경하게 되는 거죠. 원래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가려고 했지만 살기가 가득한 유대인들이 이 배를 타고 가나 아마 길목에 자리하고 있었다는 소식을 듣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게도냐를 거쳐서 돌아가기로 결정하죠. 이 바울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요. 어느 때는 뭔가 이 고난에 직면하다 하는 때가 있는데 또 어느 때는 이 죽음의 위기를 또 잘 피해가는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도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또 손가락질 받으면서 이제 이 몇몇 유대인들로 인해서 몇 번의 이제 죽을 위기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피하셨거든요. 그리고 바울도 루스드라 성에서는 죽을 만치 돌에 맞은 적도 있지만 또 오늘 같은 때는 유대인들이 이 길목에 있다는 것을 알고 죽음의 자리나 또 고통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고 또 그 자리를 피해서 돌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때는 이 그 고난에 또는 이 위험 가운데 직면하다가도 어떨 때는 또 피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뭐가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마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것이라는 본인의 사명을 알았기 때문에 그냥 유대인들의 손에 죽는 것이 죽는 그 상황, 죽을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피하셔서 그 사명을 따라 사셨던 것 같고요. 바울도 기어코 지금 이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는 목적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일단 단기적인 목적 중에 하나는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가지고 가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장기적인 목적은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했기 때문에 바울은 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이 사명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죽을 수 없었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길이 이 배로 타고 가려고 했었던 자신의 계획이 무산되는 상황 속에 유대인들의 이 기다리고 있는 유대인들의 길목에 나타나지 않고 돌아서 가기로 결정한 것이죠. 어떤 경우든지 죽든지 살든지 사실 바울은 빌립보 이후에 서신서들을 보게 되면 자신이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위해서이고 오히려 죽는 것이 자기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좋다라고까지 얘기할 정도로 사실 이 땅의 삶이 고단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죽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더 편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자기를 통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이상 자신이 여기서 지금 죽을 수 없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지 상황이 순조로울 때든지 아니면 막힐 때든지 우리는 무엇을 따라서 결정하고 살아가야 되냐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또 우리를 부르신 목적, 그 사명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그 사명을 따라 살기 위해, 사명을 따라 가기 위해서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또 살아야 될 때가 있고요. 또 살아야 되는 상황 속에서도 이 죽는 것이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또 결국이라면 또 우리가 그 죽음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야 하는 것이 바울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자신이 계획했었던 길이 막혔을 때에도 어떤 경우든지 사명을 따라 선택을 했었고 하나님의 더 깊은 지혜를 신뢰하면서 그저 돌아가기도 하고 물러나기도 하고 멈추었다 가기도 했었던 게 바울의 모습이었던 거죠. 결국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삶의 선택 가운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가 귀찮고 게을러서 이것을 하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두려워서 이것을 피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서 이것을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인지, 겉으로 볼 때는 사실 같은 선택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거나 결정할 때 그것이 내 개인의 욕심과 그리고 내 개인의 안락함과 그리고 나의 게으름으로부터 기인한 것인지, 아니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라고 믿고 선택하는 것인지 우리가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바울이 자기 목숨 하나가 아까워가지고 돌아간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이 지금 긴급하기에 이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항구로 갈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바울과 함께 이 아시아로 넘어왔었던 7명의 대표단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4절부터 4절에 있는데요. 4절에 보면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 바울과 동행하는 자 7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좀 익숙한 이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이름들도 있는데, 이 7명은 이 이방인의 교회를 대표하는 7명이고요. 이 대표단이 예루살렘으로 같이 갈 것입니다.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목적은 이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듣고 각 교회에서 연보를 해서 그 연보를 가지고 이제는 이 대표단이 가게 될 것이고, 바울이 긴급하게 오늘 말씀 16절에 보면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간 이유는 뭐냐면 그 오순절에 모인 많은 유대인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기 때문에 그 오순절 안에 가서 이 이방인 교회들을 대표하는 7명이 이 연보를 전달하게 될 때 비로소 이 유대인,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 돈을, 이 헌금을 받게 되면 이제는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결코 다르지 않은 주님 안에서 한 가족 되었음을 인정하는 한 가지의 상징적인 의미가 되기 때문에 지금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던 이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유대인과 이방인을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사명을 가지고 지금 출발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과 함께 7명의 교회 대표단을 데리고 아시아로 다시 건너오게 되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전달하는 이 대표단 7명을 데리고 유대인들이 득실득실한 곳으로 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기어코 거기서 예루살렘 교회와 이 이방인의 교회의 만남을 성사시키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는 제국의 중심지라고 하는 그 로마로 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자신의 사명을 마치기 위해서 지금 부지런히, 시간이 없음을 알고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그 가운데 그 과정 속에 이제 이 드로아라는 곳에 가서 7일 동안 머물게 되는데, 그 7일 동안 머물면서 이 그 주간에 그 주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일날 이제 떡을 떼려고 모여 있었습니다. 7절에 보면 그 주간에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성찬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 성찬과 애찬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바울이 이제 다음 날 떠나야 하기 때문에 밤새 이제 이 설교를 하고 강론을 합니다. 뭐 우리는 흔히 이제 유두고가 이제 좋은 모습을 보면서 이제 말씀 시간에 조는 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책망을 하기도 하지만, 이거는 바울이 무리한 거거든요. 물론 이제 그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바울은 어쨌든 다음 날 가야 되기 때문에 한 말씀이라도 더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무리해서라도 다음 날 이제 자정이 넘어서까지 이제 복음을 전했던 모습을 봅니다. 예, 당연히 졸리죠. 네, 당연히 졸린 게 맞고 유두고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유두고는 말씀을 듣다가 졸려서 이제 떨어져서 죽었다라고 누가는 표현하고 있어요. 누가는 의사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하게 죽은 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바울이 이 유두고를 다시 안고 그 숨을 느끼게 되면서 다시 살아나게 되죠. 그리고 유두고가 다시 살아난 이후에 다시 그 다락으로 올라가서 떡을 떼었다라고 11절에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7절과 11절에 떡을 떼었다라는 말 사이에 유두고의 이제 죽음과 부활이, 죽음과 다시 살아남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이 여러 가지 의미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으나 이 본문 안에서 이 성찬은 예수님의 몸과 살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죽고 다시 살았음을 고백하는 것처럼 유두고의 이 죽음과 부활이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그리고 그 복음 안에 반응한 자들의 모습을 한 가지의 사건으로 누가는 우리에게 좀 의미 있게 보여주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사람이 창에서 떨어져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다시 올라가서 막 성찬을 하고 그 모임을 폐해야 되거든요. 또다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들은 다시 올라가서 성찬을 하면서 밤새도록 이야기꽃을 피웠다고 기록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본문은 단순히 그냥 이 죽음, 한 사람의 죽음과 다시 살아난 이 한 가지 에피소드이기보다는 누가는 이것을 통해서 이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의 우리의 진정한 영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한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지런히 바울과 또 그 함께 했던 사람들은, 일행들은 부지런히 배로 또 육로로 가면서 이제는 밀레도에서 이 출발하기 직전에 이제는 마지막 이 바울이 많은 시간을 공들였던 에베소에 있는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로 다시 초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과 이제 작별을 하면서 이 바울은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로마까지 가는 것이 목적이지만 예루살렘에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유언과도 같은 이야기를 다음 본문 17절부터 이제 하게 되죠. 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 바울의 계획이 틀어진 것과 그리고 바울이 이 틀어진 상황 속에서 자신의 계획과 다른 계획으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었던 바울의 모습, 그리고 바울이 왜 그렇게 선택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선택을 하는 것이지 우리의 욕심과 게으름과 또 내 편의를 위한 선택은 아닙니다. 겉으로 보면 동일한 선택일 수 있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쉼을 쉬든 또 아니면 어떤 대단한 헌신을 하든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제도 봤듯이 결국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은 또 다른 우상을 만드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대단한 헌신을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인지 아니면 나를 위해서인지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고, 또 어떤 당분간의 어떤 쉼을 쉬더라도 또는 바울처럼 이렇게 긴급한 고난 속에서도 그 고난을 통과하지 않고 우회하는 선택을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인지 나를 위한 선택인지를 돌이켜보면 우리는 어떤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바울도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 그리고 로마로 가는 것이 이 바울의 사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막힌 상황들 속에서 그 막힌 곳으로 뚫고 가려고 하지 않고 돌아서 가려고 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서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적을 따라서 선택하시고 결정하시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이 바울의 이 선택과 결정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바울이 언제든지 죽을 수 있었고 또 언제든지 고난에 직면할 수 있었지만 그 고난 가운데 통과하지 않고 다시금 돌아가기로 결정했었던 이유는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의 이방인 교회와의 만남 때문이었고 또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자신의 부어주신 사명 때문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정면 돌파를 선택하든지 아니면 돌아가는 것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멈추기로 결정하든지 그 모든 결정과 선택들의 이유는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따라 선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잠시나마의 안락한 편안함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욕심에 따라서 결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움직이는 대로 우리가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죽으나 사나 주님을 위해 사는 자들이고 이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산 자들이기에 이제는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며 결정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명 따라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우리를 통해서 보며 또 하나님 나라를 궁금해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많은 선택들에 성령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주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